부활로부터 40일째 되는 성모 주님 승천을 오늘 우리가 기념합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40일 동안 제자들 가운데 나타나셔서 여러 가지 증거로서 당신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보여주시며 하느님 나라에 관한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그 기간 동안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차지하기 전에 반드시 고난을 겪었듯이 너희의 삶에서도 반드시 고난을 겪게 될 것이고 그 고난이 너희를 영광스럽게 할 것이다 라는 내용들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그런 여정이었을 겁니다. 두려움과 절망으로 마음의 문을 닫고 있는 그들에게 손과 발과 옆구리의 상처를 보여주시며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 주님만이 줄 수 있는 평화를 건네주십니다. 그리고 성서 말씀을 다시 한번 풀이해주고 되새기게 해주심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한 것처럼 서로 사랑하라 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재확인시켜주는 그런 여정이셨습니다. 이러한 여정을 통해서 우리 안에 부활이 체득되어질기까지 그 40일의 기간은 우리나라 언어로 표현하자면 100일 기도나 마찬가지. 100일이 곰이 변화하는 것처럼 그 변화에 완성된 시기다. 때문에 부활이 우리 안에 체득되어지는 기간, 이게 날짜로 40일이 아니라 그런 숙성의 기간이었던 것이죠. 여러분도 부활이 지금 몸으로 체득되어지는지, 주님의 부활하심이 내 삶에서는 어떤 부활로 연결되어지는지를 우리는 깊이 매번 성찰해야만 됩니다. 기쁜 소식, 그 부활의 소식을 우리는 전하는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주님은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재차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가 일러준 아버지의 약속을 기다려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지만 오래지 않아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게 될 것이라는 말씀을 들려주시고 두 손을 들어 그들을 축복하시고 그들이 보는 앞에서 승천하셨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제자들 안에, 사도들 안에 부활이 주님의 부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부활로, 주님의 상처 속에서, 주님의 고난 속에서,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 속에서 내 것하고 같이 연결돼서 내 것으로 승화가 되어야 하는 시기죠. 이 시기가 끝나고 주님이 승천하셨다, 오르셨다, 하늘로 오르셨다. 나는 이 오르심 안에는 내려오심이 전제되고 있습니다. 말씀은 한처음 천지가 창조되기 전부터 하나님과 같이 계셨고 모든 것이 만물로 말미암아 말씀으로 말미암아 창조되었고 그 안에 생명의 빛이셨던 그분이 하느님과 같은 동등함을 버리시고 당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사람의 몸을 입으시는 내려오심이 전제되고 있는 것이죠. 그분은 마구간의 구유간으로 다가오셔서 여러 가지 교훈으로 탐진치 거짓에 속지 않도록 교훈과 가르침을 주셨고, 그리고 삶으로서 참된 겸손과 섬김이 무엇인지, 그리고 참사랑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면서 그 발자취를 우리에게 남겨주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지심으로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에페소서에서도 표현하고 있지만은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를 통해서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분을 그 고난을 겪으시고 자신의 전부를 낮추시고 비워내시었던 그분을 다시 올리셔서, 높이 올리셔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다시금 하나님의 자리, 한첨의 자리로 오르게 하셨다. 이것이 승천의 본질인 것이죠. 근데 승천은 우리가 보는 저 우주적 하늘로 올라감이 아니라 변화를 의미하는 것이죠. 존재 방식의 변화를 승천이란 것으로 우리가 표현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한처음의 자리, 하나님의 자리에로 등극하심, 왕으로서 하나님으로서 본래의 자리로 회복하심이 승천의 의미라면, 동시에 승천은 하늘로 오르시는데 그 하늘이 어디냐? 우리 각 사람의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고 주님은 그 하늘로 오르시는 것이죠. 그 하늘로 내려오심이죠.
이제 승천은 또 다른 변화의 시작이자 성령 강림을 통해서 그 변화는 완성되어지게 됩니다. 에페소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올라가셨던 날은 또한 땅 아래 세계에 내려가셨다는 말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리고 올라가셨던 바로 그분이 모든 것을 완성하시려고 하늘로 올라가셨고, 그분은 모든 성령의 은사를 각 사람에게 주셔서 그들 그리스도의 완전성에 이르게 하셨다라고 에페소서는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승천은 시공간의 제약이 없는 인간과 하나님과 하나됨의 자리, 우리의 몸을 다시금 입으시고 우리를 통해서 현존하시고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사역으로의 변화가 새로운 시작이 승천이신 것이죠. 이제 주님은, 이제 하나님은 어디 머무시냐? 사람들 가운데 머무시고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현존하시고 역사하십니다. 때문에 그분이 우리 시면에 오시고 우리의 몸을 입으셨다는 것은 다른 표현으로 하면 각 사람도 이제 하나님으로 등극하게 되었다. 또 다른 작은 하나님이 되었다. 또 다른 주님 그리스도가 되었다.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은 자가 되었다라는 표현으로도 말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주님은 승천은 우주적 승천이 아니라 공간적, 시간적 제약이 없는 우리의 몸을 입으시고 우리와 한 몸을 이루시고 우리로 하여금 다시금 거룩하고 유일하고 존귀한 존재로 승화시키고 성화시키는 사건이 바로 승천이라는 것이죠. 때문에 승천의 완성은 아까 40일이었던 것처럼 10이라는 숫자가 열흘이라는 숫자가 또 다른 완성을 의미하는 것이죠. 때문에 우리는 이 열흘의 기간 동안, 이제 일주일 며칠 지났기 때문에 일주일의 기간 동안 제자들이 예루살렘의 성전에서 머물며 찬양과 기도 가운데 보냈던 것처럼 우리도 예루살렘에 머물러야 합니다. 예루살렘에 떠나지 말고 라고 표현했는데, 예루살렘이 상징하는 것은 누가가 특히 예루살렘으로 상징하는 누가복음은 바로 성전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누가복음 1장에서 성전에서 예배하는 것으로 시작해서 성전에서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으로 누가복음이 완성되어집니다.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것이라고 어린 예수가 표현했던 것처럼 그 성전 안에 머문다라는 것은 곧 지성소, 말씀 안에 머문다는 것을 누가는 강조하는 것이죠. 때문에 우리가 누가에서는 성서를 깨닫게 하시려고 성서를 알아서 설명해 주시고 때문에 성서 안에 머무는 것, 말씀 안에 머무는 것, 말씀을 되새김질하는 것, 그것이 예루살렘에 머무는 방식 중에 하나인 것이죠. 때문에 우리는 일상 속에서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상기하고 되뇌이고 반추하는 은혜의 시간을 가져야만 합니다. 지난주에도 사도 요한 사도는 우리에게 성령 곧 협조자는 모든 것을 너에게 가르쳐 주실 뿐만 아니라 내가 너에게 한 말을 되새기게 하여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성령은 우리 안에 오셔서 그렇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행하시고 말씀하신 것을 다시 반추해서 상기하게 하고 그걸 재해석하게 하는 은총을 주시는 것이 성령이라면은, 에페소서를 통해서 사도 바울은 성령께서는 또 우리 안에서 어떤 사역을 하시냐, 우리의 영적인 눈을 밝혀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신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창조주이신 하나님 안에서 누구를 안다? 나를 본다? 나를 안다는 거예요. 우리 존재를 알 수 있는 것, 마치 거울을 통해서 우리를 볼 수 있는 것처럼 창조주이신 하나님, 존재의 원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누구인지 내가 누구인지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때문에 우리가 영적인 눈을 떠서 비로소 하나님을 알아차리면 곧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차림인 것이죠. 또 하나님, 우리가 바라야 할 것은, 궁극적으로 바라야 할 것은 무엇인가? 주님께서는 끊임없이 너희가 바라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성서는 묻고 있었습니다. 그때 우리가 바라는 것의 첫째는 뭐예요? 하나님의 시선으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눈뜨는 것이고, 동시에 하나님의 혹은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머무는 것이 우리가 궁극적으로 바라야 하는 것들인 것이죠. 우리에게 물려주실 축복은 어떤 것들입니까? 한첨의 모습을 다시 되찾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의 선물인 것이죠. 그리고 그 성령께서는 우리 안에서 강한 힘으로 활동하시고 능력으로 나타나신다는 것이죠. 이걸 에페소서 3장에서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서 힘차게 활동하시면서 우리가 바라거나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풍성하게 베풀어 주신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는 그리스도 예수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시는 분이 성령의 사역 중에 하나인 것이고, 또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령께서는 말씀하셨고 여러 가지 이적과 기적을 펼쳐 보여주셨던 것처럼 이제 사도들을 통해서 예수께서 행하셨던 그 모든 말씀과 기적들을 사도들을 통해서 이루셨던 것처럼 이제 믿는 성도들의 삶을 통해서도 주님은 말씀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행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완성해 가시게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이 시간 뭘 해야 할까요? 한 주간 동안. 오늘 두 천사가 왜 하늘만 쳐다보고 있느냐고 제자들에게 나무라셨던 것처럼 이제는 더 이상 하늘만이 아니라 하나님은 어디 계셔요? 이제 우리의 몸을 입으시고 우리 안으로 오시기 때문에 이제 우리를 그동안 밖으로 봤던 우리의 시선을 우리 내면으로 나에게 좀 돌려보고 나를 통해서 내 안에서 어떻게 말씀하시고 어떻게 행하기를 원하시는지 우리가 깊이 숙고하고 성찰하면서 이제 주님께서 걸어가셨던 그 길도 그 길을 우리가 따라 걸어가야 합니다. 이번 한 주간 성령을 갈망하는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 말씀을 되새기고 말씀 안에 머무는 한 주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성령으로 재충전하고 재충만하는 은총의 시간이 다음 주 안에 이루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